21세기 서해안 시대, 동북아와 환황해권의 중심지 내포 신도시. 대한민국의 중심에서 참된 지방자치와 지역사회 행복을 열어나가는 충청남도. 이곳에 도민들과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충청남도 의회가 있습니다.
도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해온 제9대 충청남도 의회가 내포신청사에서 충청남도의 새로운 도약을 위한 힘찬 도전을 시작합니다.
지방자치의 한 축을 담당하며 충청남도 발전의 밑거름이 되어온 충청남도 의회. 지난 1952년 첫 개원한 충청남도 의회는 지방자치제 전면 중단으로 도의회가 해산되는 시련을 겪기도 했지만 언제나 도민 곁에서 충청남도 발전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210만 충남 도민들의 대의기관으로서 도민들의 뜻을 헤아리며 도민의 의견을 대변해온 충청남도 의회. 충청남도 의회 의원들은 도민 여러분의 대표기관이라는 사명감을 가슴에 담고 지금 이 순간에도 도민 중심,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의회 운영은 본회의와 6개 상임위원회, 특별위원회로 운영되고 있고 정례회 2회와 임시회를 수시로 열고 있습니다.
본회의는 도의원 전원으로 구성되며 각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한 의안들을 최종 의결합니다. 또한 도정 질문을 통해 도지사와 교육감의 답변을 들을 수 있으며 현안들에 대한 5분 정책 발언을 할 수 있습니다.
상임위원회는 의회 운영, 행정자치, 문화복지, 농수산경제, 건설소방, 교육 등 6개 위원회가 있는데 각종 안건들을 본회의에서 최종 의결하기 전에 보다 전문적이고 능률적으로 심사하기 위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충청남도 의회에는 지역의 주요 현안들을 심사 처리하기 위해 5개의 특별위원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의회는 각 지역마다 특색을 살리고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현장에서 발로 뛰고 있는 41명의 도의원들이 있습니다.
천안시 김드곤, 윤미숙, 유병국, 권처원, 김문권, 이진환, 김종문, 공주시 윤석우, 조기랭, 보령시 이준우, 명성철, 아산시 이기철, 장기승, 이광열, 서산시 맹정호, 이도규, 논산시 송덕빈, 박문화, 계룡시 조치연, 당진시 김홍장, 이종현,
금산군 김석권, 박찬중, 부여군 유병돈, 유병기, 서천군 서형달, 조이환, 청양군 김홍열, 홍성군 유기복, 이종화, 예산군 고남종, 김기영, 태안군 유익환, 강철민,
비례대표 김장옥, 김용필, 김정숙, 교육의원 김지철, 이은철, 명노희, 조남건 이 지역을 대표하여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210만 충남도민들에 의해 선출된 충청남도 의회는 도민과 관련된 주요 사안들을 심의 의결하며 충청남도의 법령이라 할 수 있는 조례를 제정 또는 개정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민들의 세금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예산안과 결산안을 심의 확정하며 집행부의 행정처리 상황을 견제하기 위해 행정사무감사와 조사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민들의 권리나 이익이 침해되지 않도록 청원과 진정민원 해결을 위해 노력하며 집행기관이나 중앙정부에 대해 건의, 결의안을 채택하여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의 발전을 위해 한 차원 더 높은 의정활동을 펼치기 위해 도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인본의정, 의정과 도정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경영의정, 그리고 현장에서 답을 찾는 깨어있는 의정.
그 3대 의정 비전 실현을 목표로 출발한 제9대 충청남도 의회.
충청남도 의회는 초심을 잃지 않고 앞으로도 도민 중심, 현장 중심의 열린 의정활동을 지속해 나갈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충청남도의회 의장 이준호입니다. 210만 충남도민의 참뜻을 대변하는 우리 충청남도의회는 언제나 도민 여러분 곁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2013년 새롭게 시작한 내포신도시에서 도의회 의원 모두는 100년 앞을 내다보며 도민의 새로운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도민 한 분 한 분의 목소리를 소중하게 듣고 의정활동에 적극 반영해 나가겠습니다.
선진적인 참된 지방자치를 실현해 나가는 충청남도 의회. 미래를 열어가는 충청남도 의회가 선도합니다.
210만 도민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모두가 행복한 미래를 열어가는 충청남도. 그 꿈과 희망을 제9대 충청남도 의회가 완성해 나가겠습니다.